육이오 전쟁 중이에요. 할머니네가 있지. 외할머니네가 피난 와서 살고 있습니다. 별로 문제 되지 않아. 사돈지간이지만 둘이 사이가 좋아. 근데 문제가 있어. 어, 외할머니 아들은 국군이고 할머니 아들은 빨치산이야. 어, 빨치산이야. 산에 숨어있지. 이렇게. 삼촌이. 외할머니, 국, 외할머니 아들 국군이 소탕작전을 갔다가 죽습니다. 외삼촌이 죽지. 미친 듯이 비가 퍼붓는 날 외할머니가 하늘을 보면서 외칩니다. 빨갱이 새끼들 다 쓸어가 버려라! 그랬더니 할머니가 듣기로는 뭐 내 아들 죽으란 이야기인 건가? 라고 하면서 둘이 사이가 서먹서먹해지고 싸우죠. 외삼, 삼촌이 빨치산으로 산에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경찰놈들이 와가지고, 경찰놈들이라고 하면 안 되지. 경찰이 와서 이 글에 있는 동만이한, 동만이한테 초콜릿을 주면서 꼬드깁니다. 너네 삼촌 내려오지? 삼촌 본 적 있어? 우리 삼촌 친구야. 정말 중요한 얘기가 있는데 삼촌이 어떻게 있고 언제 오는지 얘기 좀 해줘. 초콜릿에 홀딱 넘어가가지고 며칠 전에 삼촌 내려왔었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불고 동만이 아버지가 잡혀갑니다. 그러자 할머니가 이런 과자 몇 개에 사람 팔아먹은 이 백정놈의 새끼 이라고 하면서 손자인 동만이를 엄청 비난을 하죠. 삼, 할머니 말이 머릿속에는 온통 삼촌 생각밖에 없어. 소경 점쟁이가 이야기해줍니다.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네 아들이 내려온다. 이 소식, 이 이야기만 듣고 미친 듯이 집안 사람을 잡돌이를 하면서 삼촌을 맞이할 준비를 하지만 어떻게 해요? 집안에 들어온 건 허리가 댕강댕강한 구렁이 한 마리만 들어옵니다. 할머니는 그거를 보면서 아! 기절을 하시지. 왜? 사람이 한을 품고 죽으면 구렁이가 된다라는 민간 전설이 있거든. 동네 사람들이 이 구렁이를 보면서 어떻게 하나 어떻게 하나 했었더니 외할머니가 이거를 자기의 사돈총각, 할머니의 아들 취급을 해주면서 사돈총각 걱정이 많지만 잘 돌아가게 어머니는 괜찮을 걸세 하면서 위로를 해주니까 구렁이가 저쪽 집 뒤에 있는 대나무 숲으로 사라집니다. 할머니가 깨어나서 그 소식을 다 듣고 사돈 고마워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동만이도 용서해주고 그리고 며칠 있다가 돌아가시고 소설을 시나리오로 바꿔놓은 거예요. 시작합시다. 전체 줄거리 그것만 알면 필기할 게 없어. 어느 정도로 없냐면 씬 넘버 팔십팔. 아, 이게 시나리오의 장면 구성 단위지. 이거 뒤에는 시간이나 공간이 나오지. 메꼬모자. 메꼬모자면은 밀짚모자인데 중절모 같이 생긴 거. 그거 이야기예요. 메꼬모자를 쓴 형사예요. 형사가 주머니를 털어 은박지에 싼 초콜릿을 꺼내며 삼촌한테 꼭 할 말이 있어서 그래. 삼촌이 어디 있는지 얘기를 하면 내가 이것을 주지 라면서 동만이를 유혹을 하는 거지. 나쁜 새끼들이야 이거. 이 시절에 애를 데리고 이런 상황을 하면서. 눈이 커지는 동만의 얼굴. 속으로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저게 초콜릿이라는 건가? 야, 먹고 싶어요. 이런 생각하고 있겠지. 너 이런 거 먹어본 적 있어? 은박지를 까서 흑갈색의 초콜릿을 코앞에 보입니다. 어떻게? 유혹하고 있지. 향긋한 냄새. 초콜릿이야. 네가 대답만 하면 이걸 다 줄게. 뭐 부끄러워할 필요 없어. 착한 아기가 상을 받는 거니까. 삼촌 팔아먹었다라는 죄책감을 덜어줄게. 이런 거지. 죄책감을 덜게 덜어주려는 수작이지. 술책. 죄책감을 덜어주려는 술책. 침이 꿀떡 넘어가는 동만. 뚫어지게 초콜릿만 쳐다본다. 싫어? 그럼 이거 버려야겠네. 아저씨 먹기 싫고. 크, 이 새끼. 한 조각 뚝 떼서 땅에 버리고 구둣발로 문지른다. 어떻게 동만이를 압박하고 있는 거지? 심리적으로. 더욱 눈이 동그래진다. 저러다 진짜 나 먹을 거 없어지는 거 아니야? 난 네가 똑똑한 애인 줄 알았는데 안 됐네. 라면서 어떻게 다른 방식으로 이제 유혹을 하고 있는 거죠. 다른 방식의 유혹. 또 한 조각 떼서 짓뭉개 버린다. 불불 떨리는 동만. <gasps> 어떡하지? 나 저거 너무 먹고 싶은데 저 아저씨가 막 발로 밟아서 버린다. 어떡하지? 왠지 눈물이 나는 동만. 우는구나. 이제라도 늦지 않았어. 생각해봐. 삼촌 집에 왔지. 그게 언제야? 더 이상 견딜 수 없는 동만. 와락! 초콜릿을 잡으며 아, 넘어갔네. 아저씨 진짜지요? 우리 삼촌 친구지라. 아이고, 기니 할 일 상의할 일이 있어서 그렇다니까. 라면서 동만이를 안심시키려 하는 대사죠. 삼촌 왔다 갔으라. 그저께 밤에 왔다 갔으라. 라면서 큰일 났네. 이거 난리 났는데 이게 사실을 실토해버립니다. 벌써 초콜릿은 주머니 속에 들어간다. 그래서 자세히 얘기해봐. 날카롭게 눈길을 뜨며 귀담아 듣는 메꼬모자. 뭐라 얘기하는 동만이의 모습. 씬 넘버 팔십구. 씬 넘버 팔십팔의 결과가 팔십구에 나오겠지. 옥이랑 나란히 어딘가에 다녀오는 동만. 왜? 아무것도 몰라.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앞으로 벌어질 사건에 대해서 몰라. 그냥 아무 걱정 없이 놀러 다녔어. 손에는 푸드득거리는 까치 새끼 세 마리를 들고 있다. 새를 이거 어떻게 잡았대 이거를. 동네 사람들이 동만이네 집 앞에 여러 겹으로 쌓여있다. 왜? 동만이의 아버지가 끌려가고 있거든. 뭔가 일이 생겼어. 변고가 발생했다. 이상해서 까치 새끼를 오기에게 건네주고 다가오는 동만. 사람들이 물결처럼 흩어지며 안에서 결박 지운 아버지를 끌고 나오는 맵고모자의 사내. 왜 아버지를 결박시켰을까? 빨치산으로 산에 숨어있는 삼촌 때문이지. 어? 눈이 화잔등만하게 찢어지며 그 자리에 꼿꼿하게 서 있는 동만. 일단 아버지가 끌려가니까 놀란 거지. 고개를 숙이며 끌려가는 아버지. 뒤에 맵고모자가 동만을 힐끗 보고 지나간다. 이러한 장면을 또 사람들이 봤어. 저 어린 놈의 새끼가 지 아버지 팔아먹었구나. 삼촌 팔아먹었구나. 라면서 동만 때문이라는 걸 아버지가 끌려간 게 암시하고 있죠. 너무나 큰 충격에 발이 떨어지지 않는 동만. 동네 사람들은 흩어져가면서 동만을 의미심장한 눈초리로 보며 사람들 이미 다 눈치챘어. 그래도 얼빠진 듯 서 있는 동만. 이어서 집안에서 찢어지는 여인들의 통곡소리. 누구? 할머니. 동만이의 엄마. 동만이네 고모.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야, 너 없니 울어. 어서 들어가봐. 쭈뼛쭈뼛 안으로 들어가는 동만. 친할머니, 어머니, 고모가 엉켜 울고 있는 데다 들어서는 동만을 보고 이런 천하의 벼락 맞은 놈! 벼락같이 소리를 지르면서 내달아온다. 아, 그리고 어디야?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어디가 있냐? 어, 죄송해요. 아까 필기해줘야 되는데. 쭈뼛쭈뼛 안으로 들어가는 동만. 아, 자신의 잘못을 직감했죠. 이런 벼락 맞을 놈! 어? 이런 짐승만도 못한 놈! 과자 한 조각에 삼천까지 빨아먹은 이 무시무시한 어, 이 사람 백전어! 이 쎄와라 이놈아 이 주리를 틀어댈 놈! 손자지만 비난하죠. 손자지만 말 한마디 잘못했기 때문에 자기 아들 둘이 다 죽게 생겼거든. 부지깽이를 들고 와서 사정없이 동만의 등줄기를 후려친다. 금세 죽어가는데 비명을 질러대는 동만, 죽일 듯이 패는 친할머니. 그때 외할머니가 나와서 안타깝게 바라보면서 고만 효두셔요. 음, 어린 것이 뭘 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동만이에 대해서 변명을 해주죠.
오냐, 이젠 너희들끼리 한통속이 되어서 이 집안의 씨를 말릴 작정이구나. 여기에서의 너희들은 누구예요? 외할머니하고 동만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아, 외할머니와 갈등에서의 어떻게? 갈등의 앙금이 아직 남아있는 거지. 하나는 악담을 하고 외할머니, 하나는 밀고를 하고 동만이. 아이고, 아이가 알고서야 그랬겠어요. 동만이를 싸안고 사랑채로 간다. 아이고 아이고, 이 일을 어쩌냐. 집안이 망해도 곱게 망해야지. 이 일을 어쩌냐. 바닥에 주저앉아 땅을 치며 통곡한다. 뒤에 나와 있는 일, 이, 삼 번 시작해 주시죠.
삼 번 빼놓고는 그냥 훅 풀 수 있죠? 확인해 봅시다. 일 번 기역. 눈이 커지는 동만의 얼굴. 형사가 꺼낸 초콜릿을 보고 먹고 싶은 마음이 일고 있다. 아, 먹고 싶어요. 일 번 괜찮아. 니은, 착한 아이는 상을 받는 거니까 삼촌 이야기하는 것에 대해 불안감을 덜어주며 회유하고 있다. 오, 저는 죄책감이라고 써놨는데 불안감을 덜어주려는 술집, 회유, 뭐 다 똑같은 말이죠. 삼 번 한 조각 떼서 땅에 버리고 구둣발로 문지른다. 사실을 말하지 않는 동민의 행동에 분노를 표출한 게 아니라 압박하는 거지. 너 빨리 말 안 하면 초콜릿 먹을 거 네가 없어져. 손해야. 일 번의 답은 삼 번. 리을. 삼촌 왔다 갔으라오. 그저께 밤에 왔다 갔으라오. 초콜릿을 먹고 싶다라는 마음에 이기지 못하고 유혹에 넘어가서 사실을 실탑니다. 괜찮죠? 미음 뒷페이지. 오냐, 이번엔 너희들끼리 그냥 작정을 하고 이 집안을 다시 이를 말려버릴 거구나. 일의 오 번. 외할머니의 발언을 자신의 아들이 고난을 겪게 하려는 의도로 간주하면서 격분하고 있다. 나쁘지 않죠? 일 번에 삼 번. 이 번은 설명할 것도 없지. 삼 번. 끌려간 아버지 곧 풀어주실 거? 아니요. 몸성하게 돌아오는 것만 해도 다행이지. 근데 거의 불가능할 거예요. 왜? 이 시절에는 일단 때리고 보니까. 보기의 내용을 각색한 거라고 합니다. 윤흥길의 장마라고 하는 소설에 그러던 두 분 사이에 얼추 금이 가기 시작한 건 저 사건. 내가 난 모르는 사람의 꼬임에 빠져 과자 얻어먹은 일로 할머니의 분노를 사면서부터다. 할머니의 말을 옮기자면 나는 짐승만도 못한 과자 한 조각에 지 삼촌 팔아먹은 천하의 무지막지한 사람 백정이었다. 외할머니가 유일한 내 편이 되어 궁지에 몰린 외손자를 감싸고 역성드는 바람에 할머니는 그때 단단히 비위가 상했던 거다. 일 번. 나의 시선에서의 서술된 사건 신넘버 팔십구, 구십 각각의 등장인물이 자신의 대사나 행동을 연기하도록. 나쁘지 않죠? 각각에 맞는 이야기 하고 있으니까 비난할 거 비난하고 나를 감싸줄 거 감싸주고. 난 모르는 사람이 등장하는 팔십팔. 형사라는 구체적인 직업으로 설정해서 등장인물의 정체에 대한 이해를 돕고 있다. 오케이. 할머니는 그때 단단한 비위가 상했어. 언제? 외할머니랑 싸우면서 아까 얘기했던 거, 외할머니가 퍼붓는 비를 보면서 이런 빨갱이 새끼들 다 쓸어가 버려라! 이야기했던 거. 쭈뼛쭈뼛 안으로 들어오는 동만의 행동을 제시해서 동만에 대해 오해를 해소하고 있다? 아니요. 동만에 대해 극심한 분노를 하고 있고. 삼 번 틀리죠? 보기에서 서술자인 나가 전하는 할머니의 말을 신넘버 구십에서는 친할머니가 직접적으로 대사를 하고 죽일 듯이 패는 행동으로 지시해서 분노를 표현합니다. 그렇지.
궁지에 몰린 외손자 감싸는 외할머니의 역성을 씬 넘버 구십에서는 외할머니가 친할머니를 향해 대사를 하며 동만이를 쌓안고 사랑채로 가는 행동으로 해서 친할머니의 행동과 대조하게 해줍니다. 나쁘지 않죠? 틀린 건 삼 번. 잠시만요.